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쌤조학 조호래입니다. 건강한 방역 금빵티비와 조호래 통합학센터의 방송을 쌤조학 채널로 통합해 방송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쌤조학은 여러분이 건강에 관하여 꼭 알고 싶은 것이나 궁금한 것을 하나하나 풀어드릴 겁니다. 혹시 삼 개월이면 당신의 인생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체온 면역요법입니다. 체온이 면역력에 직결된다는 것은 확실히 알고 계실 겁니다. 삼십육 점 오 도를 어떻게 유지할 것인지가 건강관리의 답입니다. 인체 부위별로 체온이 다르다는 것도 공부했고, 비접촉식 체온계를 이용해 이마, 배꼽아래 하단전, 오른쪽 무릎, 왼쪽 무릎 등 네 곳의 체온을 측정하고 매주 한 번은 측정하고 기록해 두세요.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사실을 알게 되었죠. 상체와 하체의 체온이 일 도에서 사 도 정도의 편차가 있다는 걸 알게 되었으며, 오른쪽 무릎과 왼쪽 무릎의 체온차가 있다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체온이 삼십육 점 오 도일 때 면역력이 극대화된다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이제 어떻게 삼십육 점 오 도를 유지할 것인지에 관하여 구체적으로 알아보고자 합니다. 세 가지 관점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는 영양 면역이며, 둘째는 온열 요법이며, 셋째는 운동요법입니다. 항상 저체온이 되지 않게 스스로 관리하는 습관이 질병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습니다. 힘든 것은 없습니다. 단지 꾸준히 습관화하고 생활화하는 것이 최상이라고 판단합니다. 첫째는 영양요법입니다. 이십일 세기는 종합영양제 복용시대입니다. 누구나 건강을 유지하고 싶으면 종합영양제를 복용해야만 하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쉽게 말씀드려 식물 내재 영양소가 현저히 낮아져 대사장애를 줄 수 있는 단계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영양실조로 노화와 질병을 앓게 됩니다. 그런데 이십 세기의 영양실조 성분과 이십일 세기의 영양실조로 발병하는 영양소는 성분만 다르지 우리는 영양실조로 죽게 되는 겁니다.
일단은 종합 영양제를 필히 복용하세요. 몸에 원활한 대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가장 필요한 영양소를 충분히 공급해야만 합니다. 둘째는 온열요법입니다. 온열요법이 좋다는 걸 모르는 사람은 없으며 집집마다 몇 개 정도의 온열기나 온열 장비가 있을 겁니다. 참 좋은 온열기인데 문제는 꾸준히 사용하지 않은 게 문제입니다. 몸이 좀 불편하면 사용하고 감기가 오면 사용하는 정도입니다. 건강할 때도 꾸준히 사용해 병이 걸릴 때 쉽게 효과를 볼 수 있을 겁니다. 온열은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신진대사를 활성화하며 이완 효과와 진통 완화 효과를 주며 피로회복과 편한 휴식을 줍니다. 오늘 댁에 있는 온열기기를 찾아 지금 기능을 측정해보고 오늘부터 사용해보세요. 구입할 때의 마음으로 돌아가세요. 온열요법은 상체보다는 하체의 체온이 낮다는 걸 알게 되었으니 가능하면 다리 쪽을 중점적으로 사용하세요. 그리고 비접촉식 체온계로 다리의 체온을 측정해 삼십육 도까지 높이면 건강에 좋은 선물이 될 겁니다. 악습관이란 참 잔인합니다. 찬물이나 냉수를 즐겨 마시는 분은 미온수나 따뜻한 물로 바꾸세요. 물만 바꿔도 건강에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이런 것을 몰라서 병을 만드는 게 아니라 습관이 병을 만들고 있는 겁니다. 찬물 마시는 악습을 버리세요. 미온수나 따뜻한 물을 마시면 소화가 잘 되고 손발이 따뜻해집니다. 셋째는 운동요법입니다. 오늘 강조하고 싶은 체온 면역요법 중에 운동요법에 대하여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털기와 단전치기와 회음호흡입니다. 저는 운동요법이 언제 어디서나 체온을 올릴 수 있어 최고의 체온 면역요법이라 확신합니다. 하나는 털기입니다. 편하게 바로 선 자세로 발은 십일자 행으로 하고 가볍게 몸에 반동을 주면서 십 분 정도 손을 틀어주면 됩니다.
십 분 정도 털고 나면 손끝에 어떤 에너지감을 느끼게 될 겁니다. 어떤 에너지가 용솟음 치는 것 같기도 하고 저린 것 같기도 하고 전기에 감전된 것과 같은 느낌을 받기도 합니다. 이런 느낌을 받았다면 털기를 잘한 겁니다. 만약 이와 같은 감이 약할 때는 십 분 정도 더 털기를 하면 더 강한 느낌을 받을 수 있을 겁니다. 한겨울에 털기만 적극적으로 해도 몸에 땀이 날 정도로 충분한 에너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 또 하나는 단전치기를 매일 오백 회 하세요. 단전치기라 하면 힘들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습니다만 쉽게 자신의 두 손바닥으로 배를 때린다고 이해하면 됩니다. 즉 배꼽 아래 부분을 손바닥으로 오백 회 치는 겁니다. 처음에는 멍이 들지만 곧 없어지며 점차적으로 강하게 하여도 내부 장기에는 아무런 이상이 없으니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단전치기는 장내 활동을 원활하게 할 뿐만 아니라 혈액을 개선하며 미토콘드리아를 활성화시켜 에너지와 체온을 얻게 하고 내장 지방의 분해를 촉진하여 복부 비만을 개선하고 숙변이나 변비 개선 및 관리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특히 여성의 경우 여성 생식기 건강에 좋은 효과를 줍니다. 복부 비만을 관리하고 숙변과 변비를 제거할 목적으로 수많은 약이나 건강식품을 복용하지만 그 결과를 기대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단전치기는 돈이 전혀 들지 않으며 마음만 먹으면 쉽게 할 수 있습니다. 필요에 따라 건강식품과 병행한다면 그 효과는 배가 될 겁니다. 또 하나는 회음호흡을 매일 삼백 회 이상 하세요. 일반적으로 복식호흡은 잘 알고 있을 겁니다. 회음호흡은 복식호흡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수행하는 방법으로 남자의 경우에는 음경과 항문 사이, 여성의 경우에는 질과 항문 사이에 있는 회음 부위를 집중해야 하는 호흡법입니다.
호흡을 하면서 오직 회음에 있는 모든 관심을 집중하여 회음부의 움직임을 집중하는 호흡법입니다. 한 번에 삼백 회 회음호흡이 힘든 경우에는 최소한 오십 회 정도를 한 번에 수련하면 됩니다. 즉, 한 번에 오십 회 하면 여섯 번이면 삼백 회 정도가 됩니다. 이와 같이 자시를 하기가 힘든 사람도 얼마든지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음만 먹으면 언제 어디서나 삼백 회가 아니라 매일 천 회 이상도 가능하며 살아있는 동안 호흡을 하기 때문에 언제든 어디서든 마음만 먹으면 회음호흡이 가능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체온 면역요법입니다. 쌤조학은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방송을 할 계획이며 쌤조학은 건강 채널입니다. 제가 갖고 있는 생명과학과 영양면역학의 선지식을 나누고 싶으며 함께 건강한 백세를 만들어가고자 합니다. 내 몸에 활성산소는 얼마나 있지? 제게 오시면 당신 몸에 지금 활성산소를 정확하게 수치로 측정해 드릴 수 있습니다. 강의에 궁금한 게 있으면 언제든 댓글을 두세요. 성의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방역은 나부터, 내 집부터, 내 직장부터, 내 핸드폰 살균 소독은 매일 오 회 이상, 내 핸드폰 살균 소독은 매일 오 회 이상, 네이버 쇼핑을 방문해 쌤조의학에서 건강 비방을 찾아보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합니다.